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토튼넘 간판 스타이자 영국 국가대표 해리 케인이 토튼넘에게 이적 의사를 밝혔습니다. 갑작스런 무리뉴 감독의 경질로 어수선한 상황에서 선수들의 경기력 저하 및 일부 선수들의 경기에 임하는 태도 문제가 야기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그 순위 칠 위로 마감하였습니다. 참담한 성적으로 내년도 챔피언스리그 출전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묵묵하게 자신의 역할을 다한 해리 케인이 폭발했습니다. 토튼넘을 떠나서 더 좋은 팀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넓히고 싶은 겁니다. 이 소식은 토튼넘 구단에게 매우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간판 스타인 해리 케인이 떠난다면 손흥민도 손흥민에 남아있을 동기가 없는 것이죠. 다른 선수들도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되고 이직 여부를 고민하게 될 겁니다. 선수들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구단에서 뛰기를 원하니까요. 지원은 적게 하면서 좋은 성적을 원하는 짠돌이 구단은 선수 입장에서 그렇게 반가운 것은 아닙니다. 이는 훌륭한 자원을 원하는 감독도 선수와 동일한 입장입니다. 갑자기 토튼넘 구단주는 포체티노 감독을 경질하는 것에 잘못을 시인하고 포체티노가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케인의 이적 희망 발언에 손흥민을 비롯한 다른 선수들의 이탈 방지를 위한 사전 조치일 뿐입니다. 이를 사실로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파리 생제르맹 감독으로 활약 중인 포체티노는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이며 일 년 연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부임 초기에는 화려한 선수 구성으로도 뛰어난 성적을 내지 못해 경질설이 나돌았지만 두 개의 우승과 리그 이 위라는 성적은 부임 초기 감독으로서는 나쁜 성적이 아닙니다. 포체티노 감독 본인도 짠돌이 토트넘보다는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언제든지 챔피언스리그 출전 가능성이 큰 파리 생제르맹에 있길 바랄 겁니다. 토튼넘 구단은 앞으로 힘든 상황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주전 선수들은 계약 연장 시 더 좋은 계약 조건을 요구할 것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좌절로 많은 수익이 줄어들었고 코로나로 관객 입장 수익도 줄어든 상황에서 선수 연봉에 더 지출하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이미 챔피언스리그 출전을 목표로 하고 스쿼드를 구성한 토트넘은 그만큼의 비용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해야지만 현재 수준의 스쿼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치열한 영국 축구 전쟁터에서 중위권을 유지하기 위해 싸우는 그저 그런 팀으로 다시 돌아갈 것입니다. 과거 토트넘으로 회귀할 것이며 챔피언스리그에 참여했던 기억은 영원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토트넘에게 실망하고 떠날 것입니다. 이 와중에 손흥민까지 떠난다면 대부분의 아시아 팬들도 떠날 것이며 맨유와 같은 세계적인 구단이 되기 위한 계획도 무너질 것입니다. 영국 런던에 위치한 프리미엄 축구팀 중 하나로 남게 될 겁니다. 이를 막기 위한 엄청난 노력을 할 것이며 손흥민을 무조건 잡기 위해 엄청난 구애를 할 것입니다. 첫 번째가 연봉 인상을 제시할 겁니다. 그러나 손흥민 선수도 욕심이 있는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충분한 돈을 벌었습니다. 지금은 자신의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것을 원합니다. 바로 우승입니다. 우승을 위해서는 좋은 팀에서 활약해야 합니다. 지금의 토튼넘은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의 결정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유명한 감독을 물색 중이지만 케인이 이적을 희망한 가운데 좋은 감독을 모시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토튼넘의 운명이 어찌 될지 궁금합니다. 과거로 돌아가느냐 앞으로의 전진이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음모론입니다. 감사합니다.